Crypto 시장에서 overshoot는 가격이 예상 범위를 일시적으로 크게 뛰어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보통 강세장 말기에 투자자들의 과열된 FOMO 심리로 인해서 기술적 목표치를 훌쩍 초과하며 급등했다가 이후에 제자리로 급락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실제로 비트코인도 지난 사이클 막바지의 추세를 훨씬 넘어서는 급등세를 보였다가 거품이 빠지는 모습을 보이는 등 이 금융시장에서 overshoot 현상은 낯선 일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XRP 가격 전망과 관련해서 이런 overshoot 가능성을 강조한 꽤 재미있는 분석이 등장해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XRP maxi 가운데 한 명인 분석가 에그라크립토는 엑스알피의 지난 장기 가격 추세를 회귀 분석해 봤더니 향후 사이클에서 엑스알피가 세 자릿수 달러 가격까지 overshoot할 수 있다라는 대담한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이 양반의 모델은 로그 스케일 차트의 월간 데이터를 적용한 이 선형 회귀 채널이라고 하는데, 이 과거 XRP 가격 변동의 대략 팔십오 퍼센트를 설명할 만큼 이 통계적 적합도가 높다라고 합니다. 현재 XRP 가격은 이 추세 채널의 중간 부분에 위치해 있지만 회귀선 자체가 시나, 시간이 지날수록 우상향하기 때문에 향후 사이클의 기본 목표치도 서서히 높아질 것이다. 뭐 이런 설명입니다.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것은 overshoot 시나리오입니다. 에그라크립토는 이천십칠 년 불장 때 엑스알피가 회귀 채널 상단을 오백칠십 퍼센트나 초과했던 점에 주목했습니다. 만약 다가오는 사이클에서도 이런 이례적 초과 상승이 재현된다라면 회귀 모델 예상 범위를 한참 벗어나서 XRP 가격이 최대 이백 달러 선까지도 치솟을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엄청난 계산입니다. 모델상 회귀 채널 상단에 도달하면 대략 이십칠 달러, 하단선 근처에 그치면 대략 십팔 달러 정도가 목표로 제시가 되지만 과거와 같은 초과 현상이 반복될 경우 세 자릿수인 이백 달러 돌파까지 이론적인 가능성이 열릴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엑스알피의 지난 사이클 역대 최고가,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일월에 삼 점 팔 달러였다라는 점에서 이백 달러는 그때보다 오십 배 이상 높은 상상하기 힘든 폭등이고 현재 시세 대비로 칠십 배 이상 급등해야 하는 그런 수준입니다. 반면 회귀 채널 상단 이십칠 달러는 역사적 고점 대비 여섯 배 상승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수치만 놓고 보면 비현실적으로 들리기도 하지만 과거에도 엑스알피가 예상을 깨고 폭발적으로 오른 전례가 있었던 만큼 강성 투자자들, XRP 엄청난 열성적인 투자자들에게는 상당히 꿈을 자극하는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처럼 희망적인 세 자릿수 전망이 현실화되려면 굉장히 빡센 전제 조건이 또 필요한데 현실적 제약과 또 조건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알피가 실제로 백 달러 이상 이 세 자릿수 달러에 도달하려면 말 그대로 완벽한 폭풍에 가까운 여러 호재 동시다발적인 실현이 요구가 됩니다. 구체적으로 이백 달러까지 상승하려면 여러 가지 조건들이 모두 갖춰져야 하는데, 먼저 막대한 매수 주체의 지속적인 유입입니다. 고래 투자자들이 초반부터 물량을 적극적으로 매집하고 중간에 대량 매도를 하지 않으며 계속 보유를 이어가는 상황, 여기에다가 에스이씨 소송 종결로 높아진 규제 명확성에 힘입어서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진입이 현실화돼야 하는 그런 상황이 필요합니다. 거시경제적 우호적 환경도 중요한데 연준의 통화 완화 등 글로벌 유동성이 풍부해지는 상황이 또 전개가 되면서 금리 인하와 함께 이 투자자들의 위험 선호 심리가 살아나서 암호화폐 자산 시장 전반에 자금이 밀려들어야 합니다. 또 네트워크 실사용의 폭발적인 증가도 필요합니다. 엑스알피 레저의 실제 활용도가 크게 높아져야 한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국제송금 수요나 결제 활용량이 몇 배로 뛰어서 엑스알피의 네트워크 효과가 극대화돼야 합니다. 요약하면 역사상 전례 없는 여러 호재들이 한꺼번에 엑스알피에 몰아치는 운 좋은 상황이 펼쳐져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될 것은 거시경제 환경입니다. 글로벌 경기 흐름과 유동성이 이런 초강세를 뒷받침해줄지도 중요한 변수인데, 일반적으로 금리가 낮아지고 시중의 유동성이 풍부해지는 시기에는 암호화폐 자산과 같은 위험자산에 자금이 몰리기가 쉽습니다. 만약 앞으로 미국 연준이 다시 금리 인하 등 통화 완화 기조로 돌아선다라면 시장 전반의 투자 자금이 넘쳐나고 그 가운데 일부가 엑스알피와 같은 자산의 이 투기적 랠리를 촉발할 가능성도 높아진다라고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고금리 또 긴축 기조가 이어진다라면 아무리 호재가 많아도 시장에 들어오는 이 새로운 돈이 제한되기 때문에 가격 상승의 폭도 현실에 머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물론 에그라 크립토의 회귀 모델이 이런 가능성을 수치로 보여준다라고 해서 그게 현실에서 그대로 일어난다라는 보장 당연히 없다라고 보는 게 객관적인 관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시장은 이천십칠 년 당시와 판도 자체가 많이 달라진 상황입니다. 현재 엑스알피 유통량 육백억 개라는 걸 고려하면 토큰 하나당 이백 달러일 때 엑스알피의 시가총액은 십이조 달러에 달합니다. 이건 현 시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시총을 합한 것보다 훨씬 큰 규모로서 엑스알피 한 종목이 전 세계 금시장 총액에 맞먹는 그런 가치를 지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연 한 종목이 그런 천문학적인 몸값을 지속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은 회의적인 관점도 내보이고 있는데, 일례로 이십칠 달러만 돼도 시총이 일조 육천억 달러인데 이백 달러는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또 비판적인 관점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엑스알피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총을 모두 뛰어넘는 그런 상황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지적입니다. 에그라크립토는 이에 대해서 시가총액이 곧 동일한 현금 유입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라며 가격의 배수 효과, 이 multiplier effect를 강조했지만 설령 일부 적은 자금으로 시총 지표를 일시적으로 부풀릴 수 있다라고 해도 이 수조 달러 규모 가치를 유지하려면 결국 엄청난 실제 유동성이 뒷받침돼야 한다. 사실 이것까지 부인하기는 어렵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on-chain 지표를 봐도 세 자릿수 달성이 얼마나 까다로운지 일부 단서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 실현 시가총액 지표를 보면 최근 육 개월 사이 엑스알피 네트워크에 새로 유입된 자본이 전체 가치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급증했습니다. 올해 상승장에서 많은 신규 투자자가 엑스알피에 뛰어들었다라는 건데, 다시 말해서 상당수 보유자의 매입 단가가 현 시세와 비슷한 고점 근처에 형성돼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활성 지갑수 통계도 이를 뒷받침하는데 삼월 정점 대비 일간 활성 주소수는 구십 퍼센트 이상 급감해서 네트워크 활동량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건 거래 참여자층이 얇아졌다라는 뜻이어서 가격 상승 탄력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한편 엑스알피의 총 발행량은 천억 개로 고정돼 있지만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은 아직 에스크로 계정에 잠겨 있습니다. 리플사는 이천십칠 년부터 에스크로를 통해서 신규 공급량을 관리해왔는데 매달 십억 개 엑스알피를 에스크로에서 해제하되 사용되지 않은 물량은 다시 잠가두는 방식으로 시장 유입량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런 메커니즘 덕분에 엑스알피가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일은 없지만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폭등하는 국면에서는 리플사나 초기 보유자들이 보유 물량을 내다 팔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과거 엑스알피 급등 시 리플 경영진이 보유분을 매도한 사례도 있었고, 이렇게 쏟아지는 매물이 가격 상승에 제동을 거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점도 유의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성숙 자체도 엑스알피의 무제한 폭등, 이 무지성 폭등을 어렵게 만드는 한 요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가 커질수록 경쟁 자산과 대체 투자처도 늘어나기 때문인데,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이나 각국 중앙은행 씨비디씨 등이 이미 수백억 달러 규모의 유동성을 흡수하며 결제 또 송금 등의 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새로 유입되는 투자 자금이 과거처럼 특정 코인 하나에만 몰리지 않고 여러 자산에 분산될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겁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개별 알트코인들이 시장의 관심을 독차지하며 수십 배씩 폭등하는 장면이 예전만큼 쉽게 연출되기는 어려워졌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엑스알피의 펀더멘털 개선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잘 마무리가 되면서 일단 규제 리스크가 크게 해소됐습니다. 이로써 미국 시장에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등 제도권 상품 출시가 가능해졌는데 실제로 시월 중순부터 여러 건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안이 에스이씨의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에 리플사의 오디엘 결제망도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만 일조 삼천억 달러에 달하는 국제 송금액을 처리하는 등 실제 사용량 지표가 비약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또 엑스알피 레저의 Automated Market Maker 에이엠엠 이런 DeFi 기능이 도입이 돼서 네트워크 유동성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로 엑스알피는 예전보다 쓸모있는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했고 단순 투기성 코인과 차별화된 이 실용성을 입증해가는 추세입니다. 다만 이런 펀더멘털 호재들은 엑스알피의 장기적 가치 향상에는 기여해도 단기간에 가격을 수십 배로 폭등시킬 이 즉각적 촉매가 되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거 기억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결국 이백 달러 같은 숫자는 어디까지나 통계 모델 속 가능성으로 남겨두되 이티에프 승인이나 기관 수요 폭증 등이 뒷받침된다라면 엑스알피가 두 자릿수 달러대까지 도약하는 이 현실적 목표도 노려볼 수 있다. 뭐 이 정도가 현실적 전망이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됩니다. 이더리움과 연관지어서 엑스알피에 대한 또 재밌는 전망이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만약 이더리움이 삼만 삼천 달러까지 폭등한다라면 암호화폐 시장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 또 엑스알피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 뭐 이런 물음을 염두에 두고 제기가 된 시나리오입니다. 한 애널리스트가 최근 이더리움의 과거 차트를 분석한 결과 이더리움이 기술적 패턴의 목표치를 거듭 초과 달성해온 전례에 비추어서 다음 사이클에 무려 삼만 삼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과감한 예상을 제시했습니다. 실제로 과거 이더리움 차트를 보면 차트가 잘 완성됐을 때 역사적인 overshoot 패턴을 보인 적도 있었는데 최근에 형성된 이 하락 쐐기형 패턴의 목표 가격 만 이천 달러도 이 비슷한 비율의 초과 달성, 과거처럼 뭐 백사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이런 비, 비슷한 비율의 초과 달성이 일어난다라면 이더리움이 뭐 삼만 삼천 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 뭐 이런 계산입니다. 만약 이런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라면 이더리움이 삼만 달러를 훌쩍 넘는 초강세장이 그렇게 펼쳐진다라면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심리는 극도로 과열 국면에 돌입을 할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그리고 통상 이런 국면에서는 돈의 이동, 다시 말해서 유동성 전이 현상이 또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흥미롭게 느껴지는 시나리오로 여겨지긴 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삼만 달러대 지금 단계에서는 상당히 아주 많이 큰 숫자, 현실성보다는 희망에 좀 더 가까운 그런 포인트 숫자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대장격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한바탕 난리법석 랠리를 펼친 뒤에 후반부에는 시중 자금이 다른 알트코인으로 순환하며 마지막 불꽃을 태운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말과 이천이십일 년 말 사이클에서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점에 이른 이후 상대적으로 덜 오른 코인들로 alt 시즌이 전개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천십팔 년 일월 초에 XRP 가격이 일 년 전에 영 점 영영육 달러 수준에서 삼 달러 이상으로 폭등하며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건 비트코인 랠리 후반에 투기적 자금이 엑스알피에 몰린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과연 이번 사이클에서도 이런 역사적인 패턴이 반복될 수 있을지가 관심사인데, 최근 alt 시즌 인덱스가 팔십을 돌파하며 alt 시즌에 대한 상당한 기대감을 키웠다가 한바탕 또 조정 장세가 펼쳐졌다가 그러면서 또 반등세가 살짝 지금 나와주고 있어서 과연 이번에도 이전과 같은 alt 시즌의 패턴이 반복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도 상당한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진짜 이더리움 가격이 정말 이 삼만 달러를 넘어선다라는 그런 상황이 현실화된다라면 초기 주도주에서 막대한 차익을 실현한 투자자들이 그 다음 스타 플레이어를 찾아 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단기간에 가격이 폭등한 자산은 이 추가 상승 여력이 제한적이라고 보고 오히려 아직 상대적으로 덜 오른 코인에 후속 매수세가 붙는 그런 방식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엑스알피는 몇 차례 이더리움보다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는데, 이건 일부 자금이 이더리움 대비 저평가된 엑스알피로 회전됐기 때문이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참고로 분석가 에그라크립토는 이더리움의 이런 overshoot 관성을 엑스알피에도 적용해서 엑스알피가 궁극적으로 삼십삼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삼십삼 달러는 현재 가격 대비 열 배 이상이지만 이백 달러만큼 비현실적이진 않은 중간 목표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 심리가 극도로 과열될 때 이런 단기 순환매는 더 뚜렷해지는데, 특히 엑스알피처럼 유통량이 많아서 가격 단위가 낮은 그런 코인의 경우 심리적으로 이더리움 삼만 달러에 비하면 엑스알피 삼십 달러는 싸 보인다, 이런 단위 가격 착시 효과까지 작용을 해서 개미 투자자들의 막판 포모까지 부추길 수가 있습니다. 시장 일각에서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으로 비트코인에 몰린 유동성이 이제 다음번에 이더리움을 거쳐서 엑스알피로 이동할 거다, 뭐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컨대 이더리움이 천정부지로 치솟는 피크 시점에 엑스알피가 늦가기 주인공으로 조명받아서 막판 랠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또 이더리움 폭등 시나리오에서는 그 과정을 통해 시장에 들어온 막대한 새로운 자금이 다른 주요 알트코인으로 흘러 들어갈 수밖에 없을 텐데, 이게 우리가 바라고 기다리는 alt 순환매 양상일 텐데, 이때 엑스알피는 뚜렷한 테마와 활용 사례를 가진 대표적인 알트코인으로서 기관과 개인 모두에게 매력적인 타깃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미 리플사는 블랙록, 반에크 등 전통 금융 대기업들과 손잡고 토큰화 펀드 환매를 엑스알피 레저로 처리하는 파일럿을 진행하는 등 기관 활용도 측면에서 상당한 진전을 보여왔습니다. 또 미국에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도 이제 현실적으로 거론되고 있는 만큼 엑스알피는 다음 주자로 부상할 만한 충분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라고 바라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더구나 이더리움이 삼만 달러를 넘볼 정도의 그런 시장에 불이 붙어버린 그런 상황이라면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승인 역시 이미 벌어졌을 가능성이 매우 아주 높을 겁니다. 특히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데드라인이 지금 시월 중순부터 쫙쫙 깔려 있다라는 게 기대감을 더 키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기관 자금이 이미 공식 채널을 통해서 엑스알피에 유입이 돼서 상승 불시에 기름을 붓는 그런 효과도 나타날 수 있을 겁니다. 파생상품 시장 구조도 이런 유동성 전이를 증폭시키는 요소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현재 씨엠이 선물 등 엑스알피 선물 미결제 약정 규모가 십억 달러를 넘겨서 분기 중 최고 증가율을 보일 정도로 기관 트레이더들 역시 엑스알피에 빠르게 포지션을 쌓고 있습니다. 시월 십삼일에 특히 씨엠이에 엑스알피 옵션 상품까지 출시가 되면 옵션 시장의 감마 효과도 무시하지 못할 변수가 될 텐데, 간단히 말해서 투자자들이 엑스알피 상승에 베팅한 콜옵션을 대거 매수하면 옵션 발행자, 그러니까 시장 조성자는 델타 헤지를 위한 기초자산인 엑스알피를 추가 매입해야 됩니다. 가격이 오를수록 시장 조성자의 현물 매수가 따라붙는 이 자동 매수 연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미 과거 여러 급등장에서 이런 옵션발 매수와 선물시장 숏 스퀴즈가 맞물려서 가격 급등을 과열시키는 사례를 목격했습니다. 공매도 세력이 많은 상태에서 엑스알피 가격이 급격히 오르면 손실을 제한하려는 숏 포지션들의 강제 청산, 그러니까 숏 스퀴즈가 연쇄적으로 일어나서 불꽃을 더욱 키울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파생시장 구조 특성상 상승 탄력이 한쪽으로 쏠리면 눈덩이처럼 커질 수가 있지만 반대로 이 거품 붕괴도 그만큼 급격하게 찾아올 수 있다는 것도 함께 우리는 유념을 해야 될 겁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초에 엑스알피는 정점 대비 불과 몇 달 사이에 팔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며 거품이 꺼진 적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막판 순환매로 인한 급등은 대개 순간적인 펌프에 그치고 곧바로 찾아오는 대량 차익 실현 매물에 상승분을 반납하는 게 지금까지 시장의 상례였습니다.
지금까지 짚어본 overshoot 가능성과 유동성 전이 시나리오를 종합하면 XRP 가격의 향방에 대해서 보수적, 중립적, 그리고 공격적 이 삼 단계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보수적 시나리오, 전체 시장이 점진적 상승을 이어가되 투기 과열이 제한되는 경우입니다. 이때 엑스알피는 에스이씨 규제 리스크 해소와 기관 수요 증가 등에 힘입어서 완만한 우상향 추세를 보이며 과거 최고가 삼 점 팔 달러를 돌파하고 새로운 영역에 안착할 수 있을 겁니다. 상승폭은 비교적 온건해서 현재 가격 대비 몇 배 오르는 선에서 마무리되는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십 달러대, 다시 말해서 시가총액으로는 수천억 달러대까지는 무리 없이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범위는 이천십팔 년 당시 XRP 최고 가격 대비 세 배 이상 높은 수준으로 엑스알피의 꾸준한 성장을 보여주지만 투자자들의 기대만큼의 대박, 대박은 아니라는 그런 평가도 가능할 겁니다. 참고로 에그라 크립토의 모델에 있어서 보수적인 목표치가 십팔 달러인데 바로 이 범위에 해당하고 현 시세 대비 여섯 배 상승과 얼추 일치합니다. 중립적 시나리오, 뚜렷한 강세장이 전개돼서 이더리움 등 대형 코인이 큰 폭으로 상승하고 엑스알피에도 상당한 overshoot와 순환매가 나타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에스이씨의 XRP 이티에프 승인이나 리플의 글로벌 은행망 파트너십 확대 같은 그런 호재로 광범위한 자금 유입이 실현된다라면 XRP 역시 회귀 채널 상단부인 이십칠 달러 부근까지 상승을 시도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추가 모멘텀이 겹치면 일시적으로 삼십 달러대를 돌파해서 오십 달러 안팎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결국 엑스알피가 두 자릿수 달러 중후반, 그러니까 삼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대까지 상승하는 시나리오인데 현재 시세 대비 열 배 이상의 그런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나름 좀 큰 그림입니다. 이 정도면 XRP 시가총액이 수조 달러에 달해서 전세계 자산 순위에서 손꼽히는 규모가 되지만 암호화폐 전체 시장의 성장과 동반한다라면 불가능한 수치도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 커뮤니티에서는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희망사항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숫자라고도 느껴집니다. 어쨌든 이 시나리오에서는 리플의 은행 파트너십 확대나 국제 송금망 채택 같은 추가적인 호재들도 투자 심리를 고조시키는 그런 동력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공격적 시나리오, 말 그대로 역사상 유례없는 폭발적인 초과 상승이 현실화되는 극단적인 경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암호화폐 자산시장에 전대미문의 투기 광풍이 불어서 엑스알피로 거대한 자금이 몰려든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럴 경우 엑스알피는 단기간에 세 자릿수 달러, 다시 말해서 백 달러 이상의 가격대까지 솟구치는 초강세, overshoot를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앞서 짚었듯 이백 달러 달성도 순식간에 가능할진 모르겠지만 XRP 단독 시총만 미국 지디피에 육박하는 그런 규모가 되는 만큼 지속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결국 트리플 디지털 돌파는 순간적인 불꽃으로 그치고 이후에 거품이 빠지면서 급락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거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엑스알피가 백 달러 이상에서 거래되는 장면이 잠깐 연출되더라도 이건 시장 과열의 정점일 가능성이 높고 오래 가지는 못할 겁니다. 그런데 백 달러라는 숫자 자체도 일단 너무 큰 숫자다 보니까 좀 개인적으로는 조금 비현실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현재 엑스알피 가격 전망은 장밋빛 기대와 또 냉혹한 현실 사이 어딘가에 놓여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통계 모델은 한계치에 가까운 극단적 가능성까지 제시해주고 있지만 실제 시장은 유동성 여건과 경쟁 환경, 투자 심리 등 여러 수많은 변수 속에서 현실적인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게 될 겁니다. 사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강세장이 무르익을 때마다 이런 극단적인 전망이 등장하곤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말에도 엑스알피가 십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이런 과감한 예측들 엄청 쏟아졌었지만 끝내 실현되지 못하고 삼 점 팔 달러 찍고 팔십 퍼센트 폭락으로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도 투자자들은 근거 없는 낙관에 휩쓸리기보다는 데이터와 시장 동향을 면밀히 살피면서 현실적인 전략을 차분히 설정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 가지 소식들 잘 참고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